안녕 여러분. 오늘은요, 최근에 이더리움 현물 ETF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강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이더리움 창시자가 충격적인 발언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이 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최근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최종 승인되면서 이더리움은 하루 만에 20% 이상 급등해서 강력한 시세를 보여줬죠. 덕분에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alt들도 함께 올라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무래도 이번 호재의 중심 키워드가 이더리움이다 보니까 이더리움 생태계에 속한 코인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두드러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주기로 유명한 밈코인 메타에서는요, 이 페페코인이 5일 만에 90% 넘게 상승하면서 최고점을 다시 한번 경신했고요. 어떤 한 투자자는요, 이 페페코인이 출시됐을 때 단돈 11만 원으로 매수한 이후로 현재까지 단 하나의 물량도 익절하지 않고 보유한 덕분에 무려 177억 원을 벌어들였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16만 배 수익을 봤다는 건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국밥 한 그릇 사 먹을 돈으로 페페코인을 사뒀다면요, 서울 한복판에 30평대 아파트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더리움의 강세는 이제 시작이라는 전망들이 나오면서 초기 가격 대비해서 95만 배 폭등한 페페코인처럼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걸로 기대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수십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유명 분석가인 마일스 도이처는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이후로 비트코인이 75% 급등하면서 신고점을 달성한 것처럼 이더리움 현물 ETF 덕분에 이더리움이 역대 최고점을 경신하면서 880만 원까지 급등할 거라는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대형 투자은행이죠, 번스타인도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로 비트코인이 보여준 상승률을 근거로 이더리움 역시도 ETF가 승인되면 880만 원까지 오를 수 있다라는 전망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글로벌 투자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도요, 이더리움이 연말까지 1,000만 원을 넘을 수도 있고 단기 최대 목표가를 1,900만 원까지 예상하는 분석을 제시하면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기도 했어요. 이렇게 이더리움이 주도하는 강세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상황에서 암호화폐를 대표하는 한 인물이 특별한 행보를 통해서 여러 코인의 급등을 불러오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바로 이더리움의 창시자이며 최연소 암호화폐 억만장자로 잘 알려진 비탈릭 부테린이에요. 이 비탈릭 부테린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2012년도에 고작 19살밖에 안 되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의 설계 초안을 만들었고요. 겨우 3년 만에 이더리움을 출시하면서 비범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그 이후에 암호화폐 불장이 찾아오면서 비탈릭 부테린이 보유한 이더리움의 가치가 급등했고요. 비탈릭 부테린은 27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1조 원 자산이 넘는 암호화폐 업계 최연소 억만장자에 등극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명세를 얻게 된 배경인 거죠. 그리고 이런 명성 덕분인지 비탈릭 부테린이 어떤 코인을 직접 언급하거나 특정 메타랑 관련된 행보를 보이기만 하면요, 여러 코인들이 줄줄이 급등 나오는 걸 여러분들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얼마 전에 비탈릭 부테린은요, 개인정보 보호하고 관련된 프로젝트인 레일건 네트워크로 당시 4억 8천만 원에 달하는 이더리움을 전송했고요. 트위터에는 개인정보가 중요하다라고 말하면서 레일건의 장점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레일건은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딱 하루 만에 5,700% 급등하기도 했어요. 또 5월 21일에는요, 업비트에 상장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제일 성공적인 탈중앙 앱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을 주지 않는 이유를 모르겠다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몇 시간 만에 50%가 넘게 폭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 생태계에서는요, 이런 비탈릭 부테린의 영향력이 더욱더 강하게 나타나는데요. 비탈릭 부테린과 스치기만 해도 몇백 퍼센트 급등은 정말 우습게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밈코인 생태계에서 도지코인 다음으로 규모가 큰 시바이누가 있습니다. 시바이누 개발팀은요, 비탈릭 부테린의 개인 지갑 주소로 전체 시바이누 공급량 중 절반을 전송했는데 비탈릭 부테린이 해당 물량을 거의 전부 소각하거나 다른 단체에 기부한 사실이 알려져서 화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또 세계적인 부자이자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일론 머스크가 시바견을 입양했다라는 글을 올려서 머스크가 도지코인 다음으로 시바이누를 지지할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이 커지기 시작했었는데요. 이런 요인들이 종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시바이누는 사상 최고점을 달성했고요. 저점 대비 9억 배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9억 배 상승이면요, 여러분들이 딱 10,000원만 사뒀어도 9조 원의 벼락 부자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미쳤죠? 실제로 어떤 투자자는요, 시바이누를 400만 원어치 매수해서 1조 원을 벌어들인 사실도 기사로 다뤄졌었는데요. 이거는요, 25만 배의 상승률입니다. 퍼센트 아니요, 만 배예요. 25만 배면요, 여러분들이 딱 10,000원만 사뒀다라고 한다면은요, 25억 원이라는 로또 당첨금보다 더 큰 돈을 단시간 안에 벌 수 있는 수익률입니다. 또 있어요. 비탈릭 부테린은요, 애완동물로 해뮬이라는 고양이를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 이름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해뮬 코인이 2월 말부터 진행된 밈코인 강세장에서 2주도 안 돼서 5,800%가 넘게 올랐고요. 이거는 저점 대비로는 190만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률이었습니다. 게다가 비탈릭 부테린은 유럽에 있는 국가죠. 몬테네그로 주잘루라는 도시에서 세계 각국의 주요 인사들을 초청해서 대규모 블록체인 행사를 연 적이 있는데요. 이때 당시 마을 주변에서 구조된 유기견 주주와 함께 촬영된 사진이 돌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예상이 되시죠? 맞습니다. 주주를 모티브로 딴 주잘로라는 코인이 탄생했어요. 1월 14일에 비탈릭 부테린이 주자루 시티에 대한 기사에 반응을 보였고요. 그 영향으로 주자루 코인이 급등하면서 3일 만에 71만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한 투자자는요, 비탈릭 부테린의 글이 올라오자마자 주자루 코인을 130만 원 매수해서 겨우 3일 만에 6억 6천만 원의 수익을 봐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 비탈릭 부테린이 어떤 의견을 제시하고 무슨 행보를 보여주는지 알아본다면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에 대한 단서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요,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공부하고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고요. 언제 alt가 급등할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 코인 공부에 쏟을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탈릭 부테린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면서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들을 준비했습니다. 3개 준비했고요. 뒤로 갈수록 상승률이 더 크게 예상이 되는 코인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침 얼마 전부터 비탈릭 부테린이 어떤 코인 메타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을 자극하고 있는데요. 바로 영지식 롤업과 인공지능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은요, 앞으로 모든 롤업이 영지식을 기반으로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영지식 롤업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드러냈습니다. 한마디로 비탈릭 부테린은 빠른 속도를 지닌 영지식 롤업이 앞으로 암호화폐 생태계 기반이 될 거다라는 전망을 제시한 거죠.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은 AI를 통해서 블록체인의 버그를 잡아낼 수 있다라고 하면서 AI 블록체인의 결합을 강조한 적도 있는데요. 결국 정리하자면요, 이더리움 현물 ETF 호재를 바탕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날이 임박한 지금 상황에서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영지식 롤업과 AI 메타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했고, 이더리움 생태계에 속한 코인들 중에서도 이 비탈릭 부테린이 지목한 영지식 롤업과 인공지능 키워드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 첫 번째 코인은 바로 스타크 코인입니다. 이 스타크 코인은요, 비탈릭 부테린이 이전부터 관심을 가지면서 실제로 개인적으로 투자를 진행한 코인이고요. 이더리움 재단에서도 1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지원한 적이 있을 정도로 관심을 보인 코인이기도 해요. 심지어 이 코인은요, 이번 달 초에 AI 프로젝트랑 협력해서 인공지능 기술까지 도입했기 때문에 비탈릭 부테린이 긍정적으로 전망한 두 가지 메타를 동시에 포함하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스파크 코인은 영지식 롤업 분야에서 선두주자로 평가받는 코인이고요. 이미 여러 가지 블록체인이 이 스타크 코인의 기술력을 채택해서 성능을 개선한 사례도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로 탈중앙 거래소 메타의 주요 코인 중 하나로 떠오른 DYDX가 이 스타크를 채택해서 거래 속도를 높이고 수수료를 낮췄다라고 알렸고요. 우리나라 업비트에 상장된 이더리움 레이어 2 코인이죠. 이뮤터블X도 이 스타크랑 협력해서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확장성을 향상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이처럼 실제로 여러 블록체인이 스타크를 채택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받았다는 거는요, 앞으로 스타크를 도입하는 블록체인들이 더 늘어날 수가 있고 그만큼 스타크 코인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면서 가격적인 상승을 촉발할 수 있을 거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메티스 코인입니다. 이 메티스 코인은요, 메티스 랩스가 개발한 이더리움 레이어 2 블록체인인데, 이 메티스 랩스가요, 비탈릭 부테린의 어머니인 나탈리아 아멜린이 이끄는 제네시스 DAC의 회원입니다. 얼마 전에 이 아멜린이 한국에 와서 인터뷰도 했는데, 아멜린은 이 메티스에서 일하고 있고요. 메티스는 이더리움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사용자가 늘어나고 생태계가 커지면서 점점 네트워크 이용료가 비싸지고 느려졌다라고 하면서 메티스와 같은 롤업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밖에서 거래를 처리하고 이더리움 결과값만 올리는 기술을 통해 이더리움의 효율을 높일 수 있다라고 설명했고요. 이 메티스 코인 롤업 메타이면서 비탈릭 부테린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코인인 만큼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코인인데요. 마지막 코인은 아마 비탈릭 부테린과 관련해서 역대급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요, 변동성이 굉장히 큰 밈코인이고요. 비탈릭 부테린이 트위터에 지속적으로 언급하면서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AI 밈코인이기도 합니다. 이미 이 코인 재단에 엄청난 규모의 금액을 기부하기도 했고요. 이미 2년 전에 이 코인 재단의 회원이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현재 밈코인 시장에서는요, 이렇게 강아지, 강아지, 개구리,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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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강아지 이렇게 강아지 대 개구리로 구도가 나눠져 있는데 이 코인은 강아지 코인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밈코인 시장의 트렌드와도 부합하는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비탈릭 부테린이 언급하면 몇백 퍼센트는 우습게 날아가는데 이 코인요, 아직까지 상승이 나오지 않았고요. 이제 슬슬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160만 배, 만원으로 160억 원 벼락부자를 만들어냈던 밈코인들의 가장 큰 이유는요, 굉장히 낮은 가격 전략을 가져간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코인 0.00000000006원대밖에 하지 않습니다. 1원만 돼도요, 0이 9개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코인요, 시총이 굉장히 낮습니다. 가볍다는 거고요. 그럼 조금만 올라도 탄력이 세게 붙기 때문에 내 계좌 수익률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 코인 30만 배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30만 배 상승? 아, 이거 정말 가능할까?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30만 배면요, 만약에 국밥 한 그릇 사 먹을 돈으로 사뒀다라고 하더라도요, 30억 원이 되는 돈이에요. 이 코인요, 충분히 인생 역전을 이뤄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화면에 띄워드린 제 개인 연락처 010-7683-0944번 여기로 문자로 롤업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그러면 어떤 코인인지 사는 방법까지 제가 상세하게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나도 몇십억 몇백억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연락처 010-7683-0944번으로 롤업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로 진정한 불장전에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죠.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내년까지는 반감기 ETF 효과 다 이어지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올 텐데 이왕이면은 제일 많이 오를 코인에 투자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이 코인 꼭 받아 가셔가지고 역대급 수익의 주인공이 돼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